지금 배야? 설마 이거 타고 있는 게 배는 아니겠지? 아니 이거 재료는? 어 뭐야? 어디다 쏘는 거야? 아! 맞네! 나 죽이려고 쓴 거! 어? 꼬챙이랬잖아. 이거 버그예요? 뭐예요? 어우, 야, 렉 걸리겠다. <laughs> 잠깐만! 아, 이렇게 알아서 타, 타지는 건 알아서 타지네? 어, 특이하네. 근데 뭔가 렉 같은 게 있네. 마인크도 그런가? 마크도 그런가, 마크? 오, 멀리 간다. 오. 이, 오, 이거 뭐야? 이 버그 아니야? 어, 뭐 버그도 있고 막 그러는데? 오! 내 모자! 여기 거기 가능할 것 같아요? 죽어, 죽어, 우리 죽어! 어! 어! 어, 돈 많이 모았다. 아까보다 많이 화려해졌는데? 나 여기 타는 거구나, 저기가 아니고. 어, 언제 만들었어? 예전에 저장했던 게 있나? 어, 내 거 물건 봐. 뭔가 이건 배보다 통과할 수 있어요?
하이바이하이바이님의 응원, 일 저장했던 거.
아, 저장했던 것도 돼? 신기하네. 근데 이게 무슨, 이게 무슨 배야? 택도 없어, 돈. 아니야, 아니야. 이제, 이제 끝이야. 이제는 좀 뚫고 가는 걸로 만들었는데? 아니네? 부서지는데, 배가? <laughs> 배.
아, 이게 배, 이게 배예요. 네, 진짜 끝났어. 이거, 이거 보고 끝이야. 어, 이게 배야. 또 죽나. 또 죽나봐. 어. 어, 이거. <laughs> 볼링공에서 터질 것 같은데? 볼링장 끝인가? 어, 재밌다. 이건 나도 만들고 싶다. 아니, 근데 이게 배야? 음. 이 다음이. 어, 여기 그러게. 아까 있던 데가 아닌데? 아까 내가 잘못 봤나? 합류할 수 있으니까? 어, 내가, 아, 나, 나 안 되지. 아, 계속 바뀌어. 아까랑 왜 좀, 조금 틀리구나, 세 번째가. 오, 파도. 이거 로블록스 게임인데, 마인크 같아. 마인크, 아, 마크. 마크 같나봐요. 오, 파도 세다. 오! 잠깐만! 잠깐만! 나부터! 아, 이거 높은 데부터 앉아야 되는구만. 날마다 나 먼저 죽어. 응? 응?